도쿄 삼 박 사 일 미식여행. 미슐랭 원스타 이상 맛집을 일 인당 이천 엔 이하로 즐기고 그 주변 명소까지 완벽하게 정복하는 마법 같은 코스. 첫째 날, 도쿄에 도착하면 활기찬 신주쿠로. 도쿄 도청 전망대에서 잊지 못할 도쿄 시내 풍경을 감상. 이어서 도심 속 오아시스 같은 신주쿠 교엔에서 산책. 신주쿠에서의 점심은 미슐랭 원스타 레스토랑 나카지마. 나카지마의 대표 메뉴는 신선한 정어리로 만든 요리. 점심 식사 후 활기 넘치는 시부야로 이동. 스크램블 교차로를 건너는 경험은 그 자체로 명소. 둘째 날, 도쿄의 전통과 서브컬처를 동시에 경험. 아사쿠사로 가서 센소지를 방문. 아사쿠사에서의 점심은 미슐랭 스타 라멘 맛집 츠타. 츠타는 미슐랭 스타를 받은 최초의 라멘 레스토랑. 점심 식사 후 아키하바라로 이동해 덕후들의 성지를 경험. 저녁에는 도쿄 스카이트리에서 도쿄의 야경을 감상. 셋째 날은 근교 여행이나 테마파크를 선택. 도쿄 근교 하코네로 떠나 온천욕을 즐기거나 아시노코 호수에서 유람선을 타는 건 어떨까요? 액티브한 경험을 원하면 도쿄 디즈니랜드 혹은 디즈니씨에서. 넷째 날은 자유일정. 신주쿠, 긴자, 시부야 등에서 못다한 쇼핑을 즐기거나 도쿄의 다양한 박물관이나 미술관을 방문.